일단 현대과학은 영혼에 대해서 부정적입니다. 과학과 의학의 관점에서는 물질로 된 육체를 떠난 정신은 존재할 수가 없죠. 즉 모든 정신은 다 뇌에서 나오는 겁니다. 내 뇌가 동작을 멈추면 그 정신도 마음도 사라지고, 즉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 영혼이란 것도 없어진다. 증거를 필요로 하는 과학에서 이런 관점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근데 가끔씩 보면 때로 과학자들이 영혼의 존재를 확인했다 뭐 이런 기사가 뜨는 경우가 있어요. 죽기 전에 사람과 죽은 직후의 사람의 무게를 쟀더니 20g이 빠진다. 그래서 영혼의 무게는 20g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를 보셨을 텐데, 그 죽는 사람을 실험실에 데리고 와서 정밀한 저울에 놓고 실험했을 리도 없고요. 그래서 이런 얘기들은 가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과학은 영혼은 없다, 우린 죽은 다음엔 사라진다 라고 잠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길 가는 사람에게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것이 뭐냐고 묻는다면 아마 절반은 귀신이라고 대답하겠죠. 한편 가장 궁금한 것이 뭐냐고 물었을 때도 비슷한 숫자가 귀신이 정말 있을까를 꼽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귀신 혹은 유령이라는 존재는 공포의 대명사이자 호기심의 대상이죠. 전해 내려오는 그 많은 귀신 이야기들, 귀신이 나온다는 집, 귀신을 주인공으로 한 영화 등 귀신은 실존 여부와는 무관하게 인류가 살아온 모든 시대와 지역에 걸쳐서 우리 일상과 밀접한 관련을 맺어왔습니다. 유령의 존재 여부 혹은 그 정체에 대해서는 각자의 종교나 세계관, 문화권에 따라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죠. 그러나 유령 같은 것은 없다고 강력히 주장하는 사람들도 유령의 존재를 떠올리게 하는 현상이 존재한다는 사실은 부정하기 어렵습니다. 그 중에는 거짓말이나 착각이라고 마냥 치부할 수 없는 신뢰성이 높은 경우도 있어요. 그런 이야기를 꾸며댈 이유가 없는 저명 인사의 경험담이나 한꺼번에 여러 사람에 의해 목격된 경우가 그 예죠. 결국 99%가 착각이라고 해도, 속임수라고 해도 나머지 1%가 남게 되고, 이걸 해석하지 못하면 문제는 고스란히 남아있는 겁니다. 현상이 존재한다면 뭐가 됐든 그 원인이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이런 유령 현상에 대해서 진지하게 접근하기 위해서는 그 특성을 좀 분석적인 관점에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직접 보거나 매체를 통해 접하는 유령은 크게 두 범주로 나눠볼 수 있죠. 첫 번째는 인간과 소통하는 영입니다. 영화나 소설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영은 이 유형이죠. 링의 사다코나 식스센스의 말콤 크로우 박사, 이 영들은 주변의 인간들을 인식하고 그들하고 관계를 합니다. 대개의 경우 한이 맺혔거나 해결해야 할 문제가 남았거나 인연의 끈을 끊지 못하는 등등 다양한 이유로 인해서 지상을 떠나지 못하는 걸로 묘사가 되죠. 실제 경우에 있어서 이 대표적인 케이스는 1848년 미국 뉴욕주 하이즈빌의 폭스가 사건입니다. 집안에서 정체를 알 수 없는 두드리는 소리가 나던 것을 계기로 해서 이 집의 어린 두 자매는 그 소리의 주인공과 교신을 시도하게 됩니다. 질문에 대해 yes면 한 번, no면 두 번 두드리게 하는 방식으로 대화를 진행한 결과 소리의 주인공은 스스로가 찰스 로즈마라는 31살의 행상인으로 이 집에서 과거 주인이었던 존 벨에 의해 살해되었다고 주장했고, 이 사건은 결국 19세기 미국 spiritualism 열풍의 시발점이 됐죠.
그 밖에도 교령회나 이른바 귀신점을 치는 무속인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유행했던 분신사바류의 수법을 통해 접촉하는 영은 모두 여기에 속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인간과 소통하지 않는 영입니다. 대부분의 실제 귀신 목격담은 실은 이 유형이죠. 이들은 주로 특정 장소를 불규칙적으로 배회할 뿐 인간이나 사물에 대해 어떤 직접적인 영향도 미치지 않습니다. 이런 영들은 유명한 장소 혹은 오래된 성이나 저택 등에서 심심찮게 목격담을 유발하죠. 또 유명한 전쟁터, 격전지 등에 이런 유령들이 무더기로 출현해서 전투신을 재현하는 일도 있습니다. 베르사유 궁에 가끔 나타난다는 루이 16세, 마리 앙뚜아네트 같은 부르봉 왕가 시절의 인물들도 나름 유명합니다. 프랑스에서는 영화 촬영 중 드레스를 입고 고성의 발코니에서 뛰어내리는 여자를 많은 스텝이 목격한 사건이 있었는데, 사람이 투신한 걸로 착각을 하고 모여들 정도였는데 막상 그 자리에는 아무도 없었던 거죠. 이후 확인한 바에 따르면 그 성에서 200여 년 전에 실제로 같은 사건이 있었고 그 후에 심심찮게 목격담이 등장한다는 겁니다. 유령현상을 위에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생각하는 것은 핵심에 다가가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흔히 뭉뚱그려져 이야기되는 각종 유령 이야기가 실은 각자 서로 완전히 다른 현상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현상들의 배후에는 죽은 인간의 영이라는 일반적인 생각보다 훨씬 복잡 미묘한 개념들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소통하는 영사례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점은 대부분의 경우 간접적인 행위나 소리들만 관련돼 있고 구체적인 유령 형상 목격은 결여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끊임없이 주인공을 괴롭히는 영화 속의 유령들과는 달리 실제로는 인간 앞에 도무지 모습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강령회 같이 유령을 불러 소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모임에서조차 유령이 실제로 모습을 드러내는 일은 거의 없고, 영매에 의한 빙의 혹은 목소리나 두드리는 소리, 사물의 움직임 같은 걸로 표현될 뿐이죠. 이들이 이처럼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이유는 대체 무엇일까요? 온갖 복잡한 이유를 생각하기 전에 가장 단순한 관점은 이 사례들의 대부분이 실은 유령이 아니기 때문이겠죠. 돈이나 유명세를 위해 이걸 조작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소리나 느낌, 불명확한 예언 같은 것은 쉽고 들킬 가능성도 적은 방법이죠. 두드리는 소리는 간단하게 구현 가능하고 어둑어둑한 곳에서 책상이나 의자를 뒤집거나 하는 것도 단순한 장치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일예로 18세기 황금 장미 십자단의 슈레퍼가 개최한 강령회에서는 어둠 속에서 고대 영웅의 흐릿한 모습이 나타나서 말을 해서 큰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결국은 환동과 복화술을 병용한 속임수로 판명되었죠. 그 밖에도 수많은 강령회 유령 관련 사기극이 폭로되어 왔고 국내 TV에 출연한 적도 있는 직업마술사 제임스 랜디처럼 이런 것을 폭로하는 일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굳이 의도된 것이 아니라고 해도 각종 물리적, 심리적 조건들이 잘 맞은 경우 쉽게 기만적인 상황에 빠질 수 있죠. 사이비 교주들이 황당무계한 주장으로도 멀쩡한 사람들을 광신도로 끌어모으는 것 또한 이런 식의 과정을 통해서 가능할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속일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도 속일 수 있죠. 결국 정신적, 육체적 불안정, 종교적 흥분, 개인적 바램 등이 다른 조건들과 어우러지고 과장과 오류가 더해지면서 유령 체험으로 윤색되고 마는 경우는 얼마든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인간과 소통하는 영은 대부분이 속임수거나 착각, 과장이고 그 사례의 대부분도 실은 유령을 통해 먹고 사는 사람들에게서 나오는 것들이죠. 하지만 소통하지 않는 영들의 경우는 좀 다릅니다. 사실 유령 목격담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이 소통하지 않는 영입니다. 특히 서양에서 이런 유령에 대한 보고가 많죠. 예를 들어서 기독교 소설 천로역정, The Pilgrim's Progress라는 원제인데 그 저자로 유명한 17세기 영국 작가 존 버니언은 이 사람은 아주 위대한 기독교 작가지만 삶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가난한 평민 집안에서 태어나서 정식 교육이나 사제 서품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1660년 불법적으로 설교를 한 죄로 12년간이나 감옥에 투옥이 되죠. 아직도 그 집에 살고 있는 걸로 유명해요. 계단과 복도를 다리를 끌며 돌아다닌다는 이 버니언의 영은 오랜 세월 동안 많은 사람이 목격했는데 관찰자를 전혀 의식하지 않고 헛개비처럼 행동한다는 점에서 소통하지 않는 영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이렇게 의지도 인식도 없이 어떤 유형의 행동을 그저 반복하고 있을 뿐인 존재를 과연 인간의 영으로 봐야 할까? 베르사유 궁전에서 환상을 봤다는 사람들은 18세기 복장을 한 인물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걸어다니고 정원 등 형태도 옛날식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꿈인지 현실인지 분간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몇 분간 이어지면 사람들은 귀신을 본 것으로 생각하기 마련이죠. 하지만 이게 정말 유령을 본 거라면 과연 정원의 유령도 존재하는 것인지, 그리고 귀신들은 왜 나타나서 무의미한 일상을 보여주다 사라지는 것인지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옛날 전쟁터에서도 귀신이 흔히 목격되죠. 남북전쟁 때 격전지 위에 집을 짓고 살고 있는 르네 울프는 근처 공동묘지가 파헤쳐진 후부터 이상한 광경을 보게 됩니다. 옛날 군복을 입은 군인들이 동네를 걸어다니고 서로 대화를 하는 거죠. 그러던 것이 언젠가부터 집에 군인 유령 둘이 들어와 살기 시작을 했고, 여러 해가 지난 지금 그녀는 유령과 함께 사는 삶을 그냥 일상적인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다고 합니다. 전쟁터의 유령 목격담은 고대 로마의 유적에서부터 2차 대전의 격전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내용으로 보고가 되지만 그 공통점은 전쟁 광경이 영화처럼 재현되거나 군인들이 웅성웅성 걸어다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들은 단지 서로 찌르고 쏘고 싸울 뿐 이를 보고 있는 사람에게 아무 물리적 영향도 미치지 못하는 거죠. 이런 점을 근거로 생각해 본다면 이 현상들은 영의 출현이라기보다는 마치 비디오 카메라에 녹화된 영상처럼 관찰자의 눈앞에 3차원적으로 영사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걸 죽은 사람이 영으로서 의지와 생각을 갖고 있는 존재로 파악해야 할 이유가 없죠. 그보다는 일종의 기억의 재현에 가까운 모습입니다. 혹은 이 정보가 재현되는 가능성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그런 것이라면 그 속의 유령들은 관찰자를 볼 수 없고 관찰자 역시 그 상황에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없는 건 당연하죠. 이게 가능한 얘기일까?